어이, 운동씨 어떻습니까?
아, 일단
지금 소감 한마디 하십시오.
일단 그 이제 공부밖에 없을 이제 원래 학원 다니면은 공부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어, 절대 아닙니다. 이제 용산 뉴파인에 오시면은 공부도 하면서 이제 농구도 하고 돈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도 할 수 있습니다. 용산 뉴파인, 예, 많은 이제 관심 부탁드리고, 예, 감사합니다. 우승 꼭 하겠습니다.
한마디 하시죠, 외국인.
아, 아, 여러분, 결승에 올라가게 됐는데요.
아, 이거 문상 하나 줘야겠다. 동우야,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 good shot.
문상고 농구부 아니야?
어, 너무 잘하시던데. 어떻게 뭘.
뭐, 예, 당연히 올라갈 거라 생각했고, 예, 예, 좋습니다. 예.
어.
상대 상대가 강력한데.
예. 아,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아, 저기서는 뭐 아까 몰빵 얘기를 하던데 뭐 어떻게 된 거죠? 여기서 약간 몰빵을 좀 거부했다 이런 발언이 있습니다. 그 우승 상금에 대한.
아, 근데 그건 안 할 겁니다. 예.
아, 쫄았다는 반응인데 괜찮습니까?
예, 사실 쫄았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우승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찍어, 이거.
아, 많이 한 거는 없지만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 화이팅!
소감은요?
어, 일단 결승까지 가야 할 줄 몰랐는데 일단 저희 팀원들이 되게 잘 해준 것 같아서 고맙고 이번 기회로 이제 공부도 더 열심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저는 이 리바만 열심히 따고 하면은 삼십만 원 그냥 먹을 것 같습니다. 네, 화이팅!
결승 올라가서 이제 삼십만 원 애들이랑 잘 나눠먹겠습니다. 저희가 우승할 거니까 이제 팀은 좀 불쌍한 거죠. 원래 이게 몰빵하기로 했는데 쫄아가지고 안 한대요. 저희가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Purchase your tracks today.